삼 번 보겠습니다. 어, 방정식의 서로 다른 근의 개수를 에프케이라 하자. 그래서 이 방정식을 이제 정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각을 맞추고요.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빼기 x는 마이너스 코사인이라서 제곱이니까는 사인 파이 더하기 x는 마이너스 사인 x니까 이렇게 각을 먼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 사인과 코사인이 있으니까는 코사인 제곱을 일 빼기 사인 제곱으로 해서 삼각함수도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내야 되는 건데, 수투식으로 할 거면은 우리가 방정식의 해를 바로 찾을 수 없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상수, 미지수가 있는 어, 방정식에서는 k를 우변에 남기고 나머지 좌변으로 해서 어, y는 삼 사인 제곱 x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그래프를 그리고 y는 k라는 가로선을 그어서 그 교점의 x좌표로 이제 근을 생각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이 범위 내에서. 근데 이제 이 범위 내에서 이 그래프를 그려낼 수가 없죠, 여러분은. 우리는 그런 걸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보통은 치환을 합니다. 합성함수의 개념인데 이것을 이제 치환을 하는 거죠. 사인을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하면은 그 치환시킨 문자의 범위가 중요한데 x가 영에서 이분의 삼 파이까지 있는데 sin x를 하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분의 삼 파이 포함 아니니까. 그러면 이 상황에서 sin x로 치환하면 t는 그 y 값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일을 포함을 안 하는, 여기서부터 일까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t의 범위가 치환이 되고 그 상태로 이렇게 어, 치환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 예를 좀 해봅시다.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를 찾는 게 목적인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치환을 해서 이 방정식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이 방정식을 풀면은 t를 알게 되는 거죠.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t라는 게 알게 되겠죠. 그러면은 t가 만약에 별이라고 하면은 다시 치환시킨 곳에 가서 sin x는 별이 되는 x를 찾아내는 게 최종적으로 얘를 푸는 게 되는 거예요. 다시 치환을 시킨다는 건 치환해서 그 근을 t에 대한 근을 찾아낸 다음에 이 치환시킨 식으로 가서 그 t 자리에 구한 걸 넣고 그걸 만족하는 x를 찾아내는 게 우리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 방정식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우리가 치환해서 얘는 그냥 다항함수가 됐기 때문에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어, y는 삼 티 제곱 빼기 삼 티 더하기 일이라고 할까요? 그러면은 얘를 그리기 위해서 뭐 완전 제곱식을 써도 되고 미분을 해도 되겠죠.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는 기울기가 영이 되는 이분의 일이고 그때의 함수값은 어, 사분의 삼 빼기 이분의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정도로 그려볼게요. 여기가 이분의 일, 여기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이 그래프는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k를 한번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이분의 일은 일에 가깝기 때문에 뭐 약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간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는 구멍이 뚫려 있겠죠. 구멍이 뚫려서 여기는 색칠한 요까지가 y는 삼 티 제곱 빼기 삼 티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 그래프 얘랑 y는 k라는 가로선의 교점이 이제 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근이 찾아지면은 그 근을 여기 넣고 sin x가 되는 그 x를 찾아내는 게 이제 목표가 돼서, 자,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세로선이 사분의 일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교점 자체가 없어서 t가 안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k가 사분의 일보다 첫 번째 경우 k가 사분의 일보다 작으면은 음, t 만족시킨 t가 없습니다. t가 없단 말은 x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프케이 그 근의 개수죠. 근의 개수는 영이 될 거예요. 니은 그러니까 이제 요거 했죠. 요 사분의 일보다 아래 있을 때 딱 사분의 일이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k가 사분의 일이 된다면, 이게 사분의 일이 된다면 이 방정식의 근 t는 교점의 x좌표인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t를 여기에 넣은 sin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x가 실제로 답이 될 거예요. 그 x는 영과 이분의 삼 파이 안에 있는. 그래서 이 sin x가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 범위 안에서. 이분의 일은 여기잖아요. X가 뭔지는 지금 뭔지까지는 안 해도 돼요. 그냥 개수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되는 x는 두 개다. 그래서 k가 사분의 일일 때 f의 k는 이다. 즉 f 사분의 일은 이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디귿. 이제 좀 더 올라갑니다. K가 이런 식으로 사이에 있을 때를 생각해 볼게요. 어, 이거는 사실은 이제 좀 고민하고 깔끔하게 이제 풀이를 하는 건데, 여기 일일 때, 일일 때의 함수값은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요. 일이에요. 그쵸? 하는 김에 이것도 할게요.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어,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칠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일단 해놓고, 그래서 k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일보다 작은 데까지 할게요. 여기 색칠은 돼 있지만 이하라 하지 않고 미만으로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알 수 있을 거예요. K가 사분의 일과 일 사이라면은 지금 요렇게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때의 t는 두 개가 생깁니다. 그렇죠? 어. 근데 그 t는 뭐 음수가 될 수도 있고 양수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음 사실 그게 음수 양수인지도 궁금해요. 구, 중요해요. 왜냐하면 음수가 되면은 요 밑으로 오면 하나가 될 거고 양수가 되면 두 개가 될 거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한번 점검을 해줘야 되는데 무엇을 점검하냐면 또 언제 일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게 언제 일 되는지 바로 보이죠? 여기가 영일 때 또 일이 됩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조금 뭐 말이 왔다 갔다 해서 어려울 수 있는데 사분의 일에서 k가 일 사이일 때는 그러면은 두 근이 생기는데 근은 어떻게 되냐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애들로 생기는 거죠. 근 t는 알파와 베타, 얘가 지금 알파고 얘가 베타가 되는 거예요. 알지? 만약에 뭐 이렇게 그이면은 얘가 알파가 되고 얘가 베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둘 다 영과 일 사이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영은 되지 않습니다. 방금 일보다 이 등호를 안 넣고 미만으로 넣기 때문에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는 작게 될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면 t가 알파 베타인데 얘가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sin x가 뭐 알파가 되는, sin x가 베타가 되는 이 개수들은 이 알파가 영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항상 두 개가 나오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 알파일 때 두 개, 베타일 때 두 개, 이 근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에프케이는 사가 됩니다. 에프케이가 뭐였어요? 사분의 일과 일 사이에 그었을 때 실제로 x가 몇 개인지잖아요. 지금 그었을 때 t가 두 개였는데 그때 그 t마다 두 개씩 x가 생기기 때문에 어, 서로 다른 게 네 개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K가 일일 때 한번 볼게요. K가 일이 되면요. 아, 이게 좀 그림이 다시 지울 수가 없겠구나. 일단 그려볼게요. 여기 K가 일이 되면은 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K가 일일 때 t는 뭡니까? 아까 구했었죠. 영과 일이 되는 거죠. K가 일이면은 근 t는 영과 일입니다. 그때 x를 찾기 위해서 sin x는 영과 sin x는 일이라는 이 방정식의 해를 찾아보는 거죠. sin x가 영인 거 두 개 있죠. sin x가 일인 거 이번에 여기 한 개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k가 일일 때 에프케이는 삼이 됩니다. 요 일의 특수성, 일은 이제 꼭지점이기 때문에 근이 두 개가 안 생기죠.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서 등호를 안 한 거예요. 하면은 안 맞으니까. 그래서 말하자면 에프 일이 삼인 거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자, 그러고 나면은 지금 요까지 일까지 했거든요. 그럼 이제 일 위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음, 일 위로 간다는 것은 그어지면은 그때 t는 음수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k가 일과 칠 사이에 있을 때 근 t는 딱 한 개 생기는데 그때 그 근은 음수예요. 이해되죠? 그러면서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겠죠? 마이너스 일일 때 칠이니까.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줄 수 있겠네요. 그러면 그때의 sin x는 알파를 만족하는 x는 몇 개 있을 것인가? 그거는 역시 이렇게 그렸을 때 지금 우리 이 알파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영 사이이기 때문에 어, 알파가 뭐 이런 식으로 꺼진다면 하나가 생길 수밖에 없겠네요. 흔히 영은 아니랬으니까 두 개 아니고요. 마이너스 일도 아니니까 영 개 아니고요. 딱 한 개 생깁니다. 에프케이는 한 개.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K가 칠이다. 칠 되면 안 만나죠? 칠 이상이면 다 t 자체가 없어요. t 자체가 없으면은 x도 없겠죠. 그래서 k가 칠보다 크면은 에프케이는 영이다. 이렇게 해서 이 실수 k에 대해서 다 알아본 겁니다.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에프케이를 그리는 겁니다. 어, 먼저 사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케이는 영입니다. 사분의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케이는 영입니다. 사분의 일일 때는 에프케이가 이입니다. 사분의 일과 일 사이일 때는 에프케이는 사입니다. K가 일일 때는 에프케이는 삼이고요. 일보다 크고 칠 미만일 때는 일입니다. 칠 이상일 때는 영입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생기게 됩니다. 얘가 y는 f의 k, 이게 k, 그쵸? 그래서 이 문제에서 지금 이 에프케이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오래 걸렸죠? 이제 또 다른 문제로 넘어가는 거예요. 갑자기 그냥 다른 얘기예요. 직선 y는 ax 빼기 a 더하기 사와 이제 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 하자. M 더하기 m의 값은. 요거 보면은 사실은 이렇게 바꿔주고 에프엑스의 그래프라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제 이것만 x라 생각해주면 에프엑스죠. 이게 문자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뭐라고요? 직선 y는 a의 x 빼기 일 더하기 사, y는 x의 a 빼기 일 더하기 사, a의 x 빼기 일 더하기 사 맞죠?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이 직선이 이 그래프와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해라 라거든요. 그럼 얘의 특징은 뭐냐면 일 콤마 사를 지나는, 일 콤마 사를 지나는, 그리고 기울기가 a인 직선입니다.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이제 구멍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에프엑스랑 얘 직선이랑 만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두 점에서 만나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한 점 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두 점에서 얘랑 여기서 만나겠죠. 그 외에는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겠네요. 여기로 넘어가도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씩 만나는데 딱 이때 얘랑 얘랑 두 점에서 이쪽 이쪽 만나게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구멍이 있었댔죠. 그 말고는 물론 이쪽은 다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요 범위를 지날 때는 다 될 것이고 경계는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는 또 한 개고. 이해됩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의 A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이쪽은 이제 A가 음수일 때고 여기가 기울기가 양수일 때니까 얘가 최대가 될 거예요. 이 기울기는 요만큼이잖아요. 그래서 일 빼기 사분의 일분의 높이 이 해서 삼분의 팔이 기울기가 되겠습니다. 사분의 삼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제 기울기의 최소니까 제일 가팔라야 되잖아요. 음수일 때. 그러니까는 이 많은 것들 중에 여기 칠 콤마 영을 지나는 요 선이 가장 최소의 기울기를 가지는 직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기울기는 칠 빼기 일, 육분의 높이 사. 그래서 뭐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어, 정답이 이제 얘와 얘를 더한 값인 이가 되겠네요. 이상입니다.